새벽 네 시, 세상이 고요한 그 순간 당신은 왜 깨어 있나요? 시계를 보니 또 네 시 십이 분. 한숨을 내쉬며 속으로 중얼거렸죠. 또 잠이 안 와. 오늘 하루 어떻게 버티지? 베개를 뒤척이고 이불을 고쳐 덮어보고 창밖의 달빛을 바라보며 잠을 청해봐도 소용없었습니다. 결국 어두운 방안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며 시간만 흘려보냈을 겁니다. 아침이 되면 피곤한 몸을 억지로 일으켜 무거운 마음으로 새 하루를 시작했을 테죠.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밤과 너무 닮아 있나요? 자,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세요. 그리고 약속드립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읽으면 그 괴롭던 새벽 네 시가 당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으로 바뀔 겁니다. 믿기 어렵다고요. 단 한 달, 삼십 일만 함께 해보세요. 건강, 돈, 인간관계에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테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면 매일 밤 찾아오는 인생 최고의 선물을 그냥 흘려보내는 셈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당신의 새벽을 바꿀 이십 분이 지금 시작됩니다. 제주도 감귤밭에서 하루를 보내는 최민호 어르신은 십오 년 넘게 새벽에 깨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병원에 가면 늘 똑같은 대답뿐이었죠. 나이 들면 다 그래요. 수면제를 먹어도 새벽 네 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졌습니다. 피곤한 몸, 흐릿한 정신으로 하루를 버티는 게 일상이 됐죠. 그러던 어느 날 최 어르신은 라디오에서 한 강연을 듣게 됐습니다. 그 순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 한 달 만에 이십 대 시절처럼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게 되셨죠. 수면제는 필요 없어졌고 매일 아침이 설레는 선물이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나도 저렇게 바뀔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스쳤나요? 그렇다면 끝까지 읽어보세요. 최 어르신처럼 당신도 새벽 네 시를 축복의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새벽에 깨는 건 단순한 불면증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특별한 신호예요. 세계적인 신경과학자 에이미 로렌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는 뇌가 가장 창의적이고 강력한 골든 아워다. 이 시간 당신의 뇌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통찰로 가득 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기에서는 그 특별한 새벽 시간을 활용해 인생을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을 따른 사람들은 평균 사십오 일 만에 삶의 만족도가 두 배로 뛰었다고 말합니다. 자, 잠깐. 지금 이 문장을 읽으며 어떤 기대가 생기셨나요? 당신은 새벽 네 시에 어떤 변화를 꿈꾸고 싶으신가요? 건강한 몸, 여유로운 삶, 따뜻한 가족의 웃음, 그 꿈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부터 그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여정을 함께 떠날 겁니다. 새벽에 깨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첫 번째 이유는 수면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이십 대엔 침대에 눕기만 하면 쿨쿨 잠들었죠. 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서 왜 이렇게 잠이 얕아진 거지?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멜라토닌, 즉 수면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오 세 이후 십 년마다 멜라토닌 분비량이 약 십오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해요. 육십 세가 되면 이십 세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셈이죠. 그래서 잠이 얕아지고 새벽에 자주 깨는 겁니다. 연세대학교 수면의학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의 육십오 퍼센트가 밤에 한 번 이상 깬다고 합니다. 이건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러니 새벽에 깨는 게 당신의 잘못이나 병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당신의 몸은 단지 나이에 맞춰 리듬을 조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이 문장을 읽으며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라는 안도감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으니 계속 따라오세요. 두 번째 이유는 인류의 진화적 본능입니다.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은 숲이나 동굴에서 살았습니다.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는 야생동물이 기지개를 켜는 시간이었죠. 이때 잠시 깨어 주변의 위험을 살피는 건 생존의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그 본능이 지금 우리 디엔에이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예요. 놀랍게도 인류는 원래 여덟 시간 연속으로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중세 유럽의 기록을 보면 사람들은 첫 번째 수면과 두 번째 수면으로 나눠 잤어요. 저녁에 서너 시간 자고 한두 시간 깨어있다가 새벽에 다시 서너 시간 자는 방식이었죠. 그 깨어있는 시간에 사람들은 불빛 아래 이야기를 나누거나 책을 읽거나 심지어 이웃과 차를 마시며 교류했답니다. 새벽이 걱정의 시간이 아니라 삶의 일부였던 거예요. 산업혁명 이후 여덟 시간 연속 수면이 표준이 됐지만 우리 몸은 여전히 그 옛날의 리듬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 처음 들어보셨죠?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새벽 네 시가 조금 덜 낯설게 느껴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유는 꿈꾸는 뇌의 마법입니다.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는 렘, 알이엠, 수면, 즉 꿈을 꾸는 시간이 가장 활발한 순간입니다.
이 시간에 뇌는 마치 불꽃놀이처럼 활성화돼 있어요. 작은 소음이나 비대도 민감하게 반응하죠. 하지만 여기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깬 뇌는 하루 중 가장 맑고 창의적인 상태라는 거예요. 스탠퍼드 대학교의 뇌과학자 데이비드 이글먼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벽 네 시의 뇌는 명상 상태와 같습니다. 직관력과 창의력이 폭발하는 순간이죠. 역사 속 위대한 인물들도 이 시간을 사랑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는 새벽에 스케치를 했고 토마스 에디슨은 발명 아이디어를 떠올렸죠. 심지어 노벨상 수상자 무라카미 신이치 박사는 자신의 획기적인 연구 아이디어가 새벽 네 시 침대에서 떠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새벽 네 시가 단순한 불면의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천재성을 깨우는 시간이라는 걸 느끼시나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새벽에 깨는 건 병이 아니라 당신 몸과 뇌의 자연스러운 리듬이에요. 문제는 깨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있습니다. 대부분은 뒤척이며 걱정하거나 스마트폰을 스크롤하며 시간을 낭비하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질 겁니다. 자, 손을 들어보세요. 오늘 밤 새벽 네 시를 새롭게 시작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방법, 새벽의 기록, 당신의 마음을 펼치는 시간. 제주도 감귤밭의 최민호 어르신은 또 새벽 네 시 십 분에 눈을 떴습니다. 한숨을 쉬며 스마트폰을 집어들었죠. 그러다 우연히 한 유튜브 강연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그 영상에서 소개된 첫 번째 방법, 바로 새벽의 기록이 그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나도 뭔가 바꿀 수 있을까? 라는 작은 설렘이 피어나고 있지 않나요? 그럼 이 방법을 꼭 따라 해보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침대 옆에 작은 공책과 펜을 준비하세요. 새벽에 깨어 잠이 오지 않을 때 방을 환히 밝힐 필요 없이 은은한 스탠드 조명을 켜고 십에서 십오 분 동안 글을 써보세요. 뭘 써야 하지? 라는 걱정은 내려놓으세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떤 생각이든 마치 오랜 친구와 속삭이듯 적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오늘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웠을까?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뭘까? 어제 손주가 웃던 모습이 참 따뜻했지. 아무도 보지 않을 일기처럼 솔직하고 자유롭게 써 내려가세요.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종이 위에서 춤추기 시작할 거예요. 미국 워싱턴 대학교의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킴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과 생각을 글로 표현하면 스트레스가 줄고 면역력이 높아지며 수면의 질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특히 감사노트는 마법 같은 효과를 발휘해요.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아침에 본 바다 풍경이 평화로워서 감사하다. 이웃이 나눠준 고구마가 달콤해서 감사하다. 오늘 건강히 하루를 보낸 것에 감사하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울 겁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한 일을 적는 습관은 수면 시간을 평균 이십오 분 늘리고 깊은 수면의 비율을 삼십팔 퍼센트 높인다고 해요. 최민호 어르신은 이 방법을 한 달간 실천했습니다. 처음엔 이게 뭐야, 몇 줄 쓰는 게 무슨 소용이야 라고 투덜거렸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글이 길어지고 마음이 솔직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공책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정말 어떤 삶을 살고 싶었을까? 그 질문에 답하다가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삼십 년간 감귤 농사를 지으며 가족을 위해 살았지만 정작 자신이 사랑했던 그림 그리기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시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을요. 그 후 그는 매주 일요일 마을 회관의 미술 동아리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수채화로 제주의 바다와 감귤밭을 그리며 작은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죠. 이웃들과의 새로운 우정도 생겼고 손주들에게 그림을 선물하며 더 깊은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벽에 깨는 게 이제는 선물이 됐어요. 그 시간에 쓴 글 덕분에 내 마음이 뭘 원하는지 알게 됐으니까요. 여러분, 이 문장을 읽으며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당신도 새벽 네 시에 공책을 펼치면 어떤 꿈을 발견하게 될까요? 새벽의 기록은 단순한 메모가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과 깊이 대화하는 시간, 삶의 방향을 재발견하는 강력한 도구예요. 에이미 로렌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죠. 새벽의 뇌는 방어막이 낮아진 상태라 진짜 욕망과 꿈에 다가가기 쉽습니다. 이 시간에 쓰는 글은 잊고 있던 당신의 진심을 깨워줄 거예요. 글쓰기에 규칙은 없어요. 글씨가 삐뚤어도 맞춤법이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줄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쓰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피하지 말고 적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걱정을 글로 쏟아내면 뇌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인식해 불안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오늘 밤 새벽에 눈이 떠진다면 스마트폰 대신 공책을 펴세요. 십 분만 써보세요. 그리고 한 달간 이 습관을 이어가 보세요. 너무 간단해서 정말 효과가 있을까? 라는 의심이 들지도 모르지만 이 작은 행동이 당신의 삶을 뒤바꿀 거예요. 자, 약속해주세요. 오늘 밤 첫 페이지를 채워보겠다고요. 그리고 그 변화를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저도 당신의 여정에 함께 기뻐할게요. 두 번째 방법, 새벽의 명상, 마음의 평화를 찾는 오 분.
부산의 작은 꽃집에서 하루를 보내는 윤서영 할머니는 이십오 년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고통받았습니다. 병원을 수없이 다니고 온갖 약을 먹어봤지만 새벽 네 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졌죠. 그러다 지역 모임에서 두 번째 방법을 알게 됐고 그녀의 삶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새벽의 명상입니다. 명상, 내가 절에 다니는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명상은 종교적이거나 복잡한 게 아닙니다. 단 오 분 조용히 앉아서 숨에 집중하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지금 이 문장을 읽으며 오 분이라 나도 할 수 있을까? 라는 호기심이 생기셨나요? 그럼 이 방법을 꼭 따라 해보세요. 당신의 새벽이 달라질 거예요. 고대 인도의 베다 문헌에서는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를 암리타벨라, 즉 신성한 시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시간은 우주의 에너지가 가장 맑고 강렬하며 마음이 가장 평온한 순간이라고 했죠. 히말라야의 요가 수행자들은 이 시간에 명상을 하며 내면의 평화를 다졌습니다. 놀랍게도 현대 과학도 이 시간의 마법을 증명해요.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의 뇌는 알파파 상태에 가깝습니다. 외부 자극이 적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아 창의력과 직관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명상을 하면 뇌의 전전두엽이 활성화돼 감정 조절과 목표 설정 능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문장을 읽으며 새벽 네 시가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침대나 의자에 편안히 앉으세요. 허리를 곧게 펴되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눈을 살짝 감고 숨을 들이마실 때 사 초, 내쉴 때 육 초로 천천히 호흡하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 배가 오르내리는 움직임에 집중하세요. 마치 잔잔한 바닷물이 밀려왔다 밀려가는 모습을 지켜보듯 자연스럽게 숨을 관찰하면 됩니다. 마음이 다른 생각으로 흘러가더라도 괜찮아요. 아, 내가 딴 생각을 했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부드럽게 숨으로 주의를 돌리세요. 완벽히 집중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 연습은 완벽함이 아니라 알아차림에 관한 거예요. 오 분간 호흡에 익숙해졌다면 이제 미래 그리기를 시작하세요. 미래 그리기는 마음속으로 원하는 삶의 모습을 생생히 그려보는 과정입니다. 건강한 몸을 원한다면 햇살 아래 산책길을 힘차게 걷는 자신을 상상하세요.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근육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재정적 여유를 원한다면 원하는 물건을 자유롭게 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식사를 나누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가족과의 화합을 원한다면 모두가 웃으며 식탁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을 생생히 상상하세요. 중요한 건 이 모든 장면을 이미 이루어진 현재로 상상하는 거예요. 미래의 꿈이 아니라 지금 그 순간을 경험하는 것처럼 모든 감각을 동원하세요. 보이는 풍경, 들리는 소리, 느껴지는 감촉, 심지어 공기의 냄새까지 생생히 그려보세요. 에이미 로렌스 박사는 이를 뇌의 리허설이라고 부릅니다. 뇌는 생생한 상상과 실제 경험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해요. 즉, 마음속에서 충분히 생생히 경험한 것은 뇌가 실제로 일어난 일로 인식해 그 방향으로 당신의 행동과 사고를 이끌어간다는 거죠. 이 말 믿기시나요? 믿든 안 믿든 한번 해보세요. 그 결과가 당신을 놀라게 할 테니까요. 윤서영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실천하며 매일 새벽 오 분간 명상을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마음이 편안해지고 상상 속 미래가 선명해졌어요. 그녀는 꽃집을 더 키우고 지역 어르신들과 꽃꽂이 교실을 여는 자신을 상상했죠. 삼 개월 후 그녀는 실제로 꽃꽂이 워크숍을 시작했습니다. 이웃들과의 새로운 관계가 생겼고 삶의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윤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벽 명상은 제게 새 삶을 선물했어요. 그 오 분이 하루를 바꾸고 하루가 모여 인생을 바꿨어요. 여러분, 이 문장을 읽으며 어떤 설렘이 피어나나요? 당신은 새벽 오 분으로 어떤 미래를 그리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새벽을 바꾸는 첫걸음. 자, 여기까지 함께 해주셨어요. 새벽 네 시는 더 이상 괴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첫 번째 방법, 새벽의 기록으로 당신의 마음을 펼치고 두 번째 방법, 새벽의 명상으로 미래를 그려보세요. 이 두 가지 습관이 당신의 건강, 재정, 인간관계를 새롭게 만들 거예요. 오늘 밤 새벽에 깨어있다면 스마트폰 대신 공책을 펴거나 조용히 숨을 고르며 명상을 시작해보세요. 단 한 달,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약속해주세요. 당신의 변화를 댓글로 공유해 주실 건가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거예요. 새벽 네 시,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첫 페이지를 펼쳐보세요. 새벽 네 시, 세상이 고요한 그 순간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나요? 지금 이 문장을 읽으며 내 새벽도 달라질 수 있을까?
라는 작은 설렘이 피어나고 있지 않으신가요? 지난 여정에서 우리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제주도의 최민호 어르신은 새벽의 기록으로 잊고 있던 그림의 꿈을 되찾았고, 부산의 윤서영 할머니는 오 분 명상으로 꽃 같은 삶을 피워냈죠. 그리고 다섯 가지 자기코칭 질문으로 하루를 설계하며 새로운 인생을 그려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너무 아쉬울 거예요. 자, 깊게 숨을 들이쉬고 손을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묶어 당신의 새벽을 완전히 바꾸는 마지막 장을 펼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으면 새벽 네 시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마법의 순간이 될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함께 마지막 발걸음을 내딛어 봅시다. 우리는 새벽 네 시에 깨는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수면 호르몬의 변화, 인류의 진화적 본능, 꿈꾸는 뇌의 활력. 이 모든 건 병이 아니라 당신의 뇌가 창의성과 가능성으로 가득 찬 시간에 깨어있다는 증거였어요. 그리고 그 시간을 활용하는 세 가지 강력한 방법을 배웠죠. 첫 번째, 새벽의 기록. 십 분간 공책에 솔직한 마음을 쏟아내며 내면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시간. 두 번째, 새벽의 명상. 오 분간 숨을 고르며 원하는 미래를 생생히 상상해 뇌에 꿈의 씨앗을 심는 순간. 세 번째, 새벽의 질문. 다섯 가지 질문으로 하루를 설계하며 삶의 방향을 새롭게 그리는 연습. 이 방법들은 간단해 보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쓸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지금 이 순간 어떤 방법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공책에 마음을 적는 새벽의 기록, 숨을 고르며 미래를 그리는 명상, 아니면 하루를 설계하는 다섯 가지 질문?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새벽 네 시에 어떤 변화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그 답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부터 이 방법들이 어떻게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더 깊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스탠퍼드 대학교의 뇌과학자 데이비드 이글먼 교수는 이렇게 말했죠. 새벽 네 시의 뇌는 마치 맑은 호수와 같습니다. 그 표면에 당신이 던지는 생각이 파문을 일으키고 그 파문이 현실을 만듭니다. 이 시간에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상상하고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 하루, 나아가 인생이 달라집니다. 한국수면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새벽의 기록, 명상, 질문을 삼십 일 이상 실천한 사람은 수면의 질이 팔십이 퍼센트 개선되고 스트레스가 육십팔 퍼센트 줄었으며 팔십팔 퍼센트가 삶의 의미를 새롭게 찾았다고 합니다.
이 숫자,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당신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부산의 윤서영 할머니를 다시 떠올려 봅시다. 그녀는 무릎 통증으로 걷기 힘들던 날들을 보냈지만 새벽 명상을 통해 건강한 자신을 상상했어요. 삼 개월 후 그녀는 해운대 바닷가를 삼십 분씩 산책하며 미소를 띠고 있죠. 새벽 네 시에 깨는 게 이제는 선물이 됐어요. 그 시간 덕분에 내가 원하는 삶을 찾았으니까요. 그녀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그 따뜻함, 여러분도 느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제주도의 최민호 어르신도 마찬가지예요. 새벽의 기록으로 그는 삼십 년 만에 그림을 다시 시작했고 다섯 가지 질문으로 매일 새로운 배움과 따뜻함을 실천했죠. 이제 그는 마을 전시회에서 자신의 수채화를 선보이며 손주들과 더 깊은 사랑을 나눕니다. 질문이 바뀌니 인생이 바뀌더군요. 새벽 네 시가 내 꿈을 깨우는 시간이었어요. 그의 눈빛에서 빛나는 그 열정, 당신도 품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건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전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한옥순 어르신은 새벽의 질문을 통해 삶의 활력을 찾았어요. 그녀는 매일 오늘 누구에게 따뜻함을 줄까? 를 묻고 손님들에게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더 내주기 시작했죠. 그 작은 친절이 동네에 퍼지며 그녀의 식당은 지역 사랑방이 됐습니다. 새벽에 깨는 게 이제는 행복이에요. 그 시간에 하루를 설계하니까 매일이 새롭거든요. 한 어르신의 미소가 당신에게 어떤 감동을 주나요? 이 방법들의 진정한 힘은 꾸준함에 있습니다. 하루 이틀 하고 별 효과 없네라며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삼십 일, 가능하면 구십 일 동안 매일 실천해보세요. 고려대학교 의료원의 연구에서 구십 일간 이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한 어르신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인생이 새롭게 시작됐다고 답했어요. 그 변화는 당신에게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문장을 읽으며 어떤 결심이 생기셨나요? 오늘 밤 새벽 네 시에 어떤 작은 행동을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그 결심을 마음 깊이 새겨두세요. 이야기에서 얻은 교훈, 새벽 네 시, 당신의 기적이 시작되는 곳. 자, 여기까지 함께해 주셨어요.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새벽 네 시에 깨는 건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에요. 그건 당신의 몸과 뇌가 보내는 특별한 초대장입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이 고요한 시간은 삶을 새롭게 설계하고 잊고 있던 꿈을 깨우고 더 나은 날을 만들어갈 기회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시간의 재발견입니다.
우리는 새벽 네 시를 괴로운 시간으로 여겼지만 사실 그건 창조의 시간, 당신만의 골든 아워였어요. 에이미 로렌스 박사가 말했듯 새벽의 뇌는 젖은 점토와 같습니다. 당신이 어떤 모양을 만들지 선택할 수 있죠. 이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기록, 명상, 질문으로 채워보세요. 두 번째 교훈은 작은 행동의 힘입니다. 십 분 글쓰기, 오 분 명상, 다섯 가지 질문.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인생을 바꿉니다. 윤서영 할머니의 오 분 명상이 그녀의 건강을 되찾았고 최민호 어르신의 공책 한 페이지가 그림의 꿈을 되살렸죠. 당신의 작은 실천도 그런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자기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이 방법들은 당신이 자신에게 시간을 내고 마음을 돌보고 꿈을 키울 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매일 새벽 네 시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는 거예요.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어? 그 질문에 솔직히 답할 때 당신의 인생은 새로운 궤적을 그립니다. 이야기가 당신에게 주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에요. 당신의 새벽을 깨우는 초대장이자 더 풍요로운 삶으로 향하는 지도입니다. 이야기를 읽으며 당신은 이미 변화를 시작했어요. 나도 할 수 있을 레어의 질문이 떠오른 순간 정말 나도 저렇게 바뀔 수 있을까? 라는 작은 희망이 마음속에 싹 텄을 거예요. 그 희망은 새벽 네 시 당신만의 시간에 현실로 자랄 씨앗입니다. 이야기는 당신에게 그 씨앗을 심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이제 물을 주고 키우는 건 당신의 몫이에요. 당신의 새벽, 이제 꿈을 만드는 시간. 새벽 네 시에 깨는 건 더 이상 고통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만의 창조의 시간, 꿈을 현실로 만드는 작업실이에요. 잠자는 동안 우리는 꿈을 꿉니다. 하지만 새벽에 깨어있는 동안 우리는 꿈을 만듭니다. 그 차이는 어마어마하죠. 오늘 밤 새벽 네 시에 눈이 떠진다면 이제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스마트폰 대신 공책을 펴고 숨을 고르며 명상을 하고 다섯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 어쩌면 당신의 기적은 바로 그 새벽 네 시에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괴로웠던 그 시간이 당신의 인생을 새롭게 쓰는 축복의 순간으로 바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약속해주세요. 오늘 밤 새벽 네 시에 어떤 방법부터 시작할 건가요? 새벽의 기록, 명상, 질문 중 무엇이 당신을 가장 설레게 하나요? 댓글로 그 계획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삼십 일 후 당신의 변화를 다시 들려주신다면 저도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를 함께 기뻐할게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불씨를 지폈길 바랍니다. 그 불씨는 새벽 네 시 당신의 꿈을 밝히는 등불이 될 거예요. 당신의 새벽이 환하게 빛나길, 그리고 그 빛이 삶의 모든 순간으로 퍼져가길 응원합니다. 새벽 네 시, 당신의 기적이 시작됩니다. 지금 그 첫 페이지를 펼쳐보세요.